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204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5권 6번째 시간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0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금 계속 몇 번째, 며칠째 예수님이 동생들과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동생들이 아니 형님 좀 유명하게 되려고 그러면 큰 물에 가서 놀아야지 이 시골에서 이게 뭡니까? 유명하게 되려는 사람이 이렇게 시골에서 하는 법 없습니다. 자꾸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진출하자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단다. 너희들은 가라. 세상이 워낙 악해가지고 나를 미워하고 너희들은 괜찮아, 그냥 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까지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기입니다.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재미나게 들으셨죠? 봅시다.
However,
However, 하지만, 그거예요. 하지만. 그러나라고 할 때는 보통 but 하고 나오는데 그러나보다 약간 좀 이게 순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정도예요. 하지만
after his brothers had left
after his brothers had left, 그 형제들이 떠난 뒤에 for the festival, 축제를 향해서 떠난 뒤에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he went also, 예수님도 가셨습니다. 근데 not publicly, 공개적으로 가신 게 아니고 but in secret, 비밀리에 은밀하게 가셨습니다.
not publicly, but in secret.
그러니까 이게 동생들하고 같이 가면은 동생들이 앞장서서 4명이나 되잖아, 남자가. 앞장서 가면서 예수님이다, 우리 형님이시다, 예수님이다 이렇게 동네방네 떠들면서 갈 거란 말이야, 보나마나. 그러니까 아, 니들은 따로 가, 따로 가, 나는 안 갈 거야. 그렇게 말씀해 놓고서 예수님이 이제 생각해 보니까 때가 완전히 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가서 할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떠난 거죠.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가지부렁한 거 아니야? 예수님도 거짓말하네. 심지어는 어떤 이단들이 요 대목을 가지고 말이에요. 예수님도 작전상 거짓말을 해. 그게 거짓말하는 거 괜찮은 거야. 그래서 이단들이 뭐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 꼬셔가지고 데려올 때 거짓말하고 그러는데 요 얘기를 가끔씩 써먹는다고. 아, 예수님도 거짓말했다고. 예수님은 거짓말 하신 게 아니고 그때는 안 가시고 좀 있다가 아, 때가 되는 것 같다 판단에 의해서 가시는 거지. 오케이? 그런 거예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축제를 향해서 동생들이 떠난 뒤에 예수님도 가셨어요. 그런데 not publicly, 사람들에게 눈에 띄게 공개적으로 가신 게 아니고 동생들하고 같이 갔다가는 동생들이 떠들고 그래서 publicly가 되거든. 근데 but in secret, 아주 은밀하게 가셨어요. 은밀하게. 하실 일이 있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할 일이 아니고.
Now at the festival,
그래 이제 장면이 딱 바뀌어갖고 페스티벌, 축제 현장입니다. At the festival, 페스티벌에서
the Jewish leaders
Jewish leaders, 유대인 지도자들이
were watching for Jesus
were watching for Jesus. Watching for, watch는 보는 거죠. Look은 그냥 보는 건데 watch는 상당히 힘을 써서 애써서 보는 거예요. 애써서. 그래서 look for, 뭘 찾는 건데 watch for는 좀 더 열심히 찾는 거예요. Watching for Jesus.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어보기를
and asking, "Where is he?"
Where is he? 그 사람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었다고요. 이 where is he가 이게 보면은 상당히 불경스러워. 제대로 안 되면 Where is Jesus? 예수님은 어디 있어? 이게 이름 정도 불러야 되는데 Where is he? 그러면은 아, 그 친구 어디 있어? 이 정도의 말투거든 이게 지금. 그러니까 Jewish leaders가 예수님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거지. 뭐 말씀하시는 것마다 옳은 말만 하시고 자기네 뭐 장사할 만한 성전의 장사꾼들 다 내쫓고 뭐 어떻게 말싸움 한번 붙어보면 야단치시는데 할 말도 없고 <laughs> 얼마나 미우냐고. 그러니까 지들끼리 얘기할 때 Where is he? 아, 그 사람 어디 있어? 그 사람 또 왔어? 이번에 안 온 거 아니야? 또 왔어? 뭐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 Where is he? 이게 말투가 지금 그래요. 자, 여기서 말이에요. 한 두 가지 봅시다. After를 잠깐 보고. After는 뭐뭐 뒤인데 이건 전치사로도 쓰고 접속사로도 써요. 전치사로 쓴다는 건 뭐예요? 어? 뒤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오면은 이게 전치사. 그 뒤에 절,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접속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He felt much better. 그는 훨씬 더 좋게 느꼈습니다. After he exercised, exercise 한 뒤에 이 접속사로 쓰인 거죠. After he took a bath, 목욕을 한 뒤에. After he took a nap, 낮잠을 잔 뒤에. 이렇게 해서 뭐뭐 한 후에라고 할 때 after를 쓰면 됩니다. 그냥 단어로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fter his brother had left, 형제들이 떠난 뒤에. 그 다음에 not A but B, not A but B가 나왔어요. 그래서 he went also, not publicly, 공개적으로가 아니라 but in secret. 그래서 여기 but은 그러나가 아니고 이것이 아니고 저것이다. 그럴 때 not but를 쓴 거다. 다 아시는 거지만 한번 짚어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쾌속으로 나가 봅시다.
However,
However, 하지만
after his brothers had left
그의 형제들이 떠난 뒤에 for the festival, 축제를 향해서 he went also, 예수님도 가셨습니다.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Not publicly, 공개적으로가 아니라 but in secret, 비밀리에 가셨습니다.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Now at the festival, 페스티벌에서
the Jewish leaders
Jewish leader들은
were watching for Jesus
were watching for Jesus, 예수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and asking,
그리고 물어보기를 Where is he?
"Where is he?"
그 사람 어디 있어? 이러면서 찾고 있었어요. 자, 들어볼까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어때요? 우리말처럼 들리죠? 한 번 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따라해 볼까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한 번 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한 번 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이번에는 글씨 보지 않고서 원어민과 동시에 말해보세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한 번 더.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자, 재밌죠? 그러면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꼭 누르세요. 그리고 딱 생각해서 아, 이거를 누구한테 전해야 되겠다 하면은 공유를 눌러서 일가 친척 전 세계에다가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10분 낭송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fter this, Jesus went around in Galilee. He did not want to go about in Judea because the Jewish leaders there were looking for a way to kill him. But when the Jewish festival of Tabernacles was near, Jesus' brothers said to him, "Leave Galilee and go to Judea, so that your disciples there may see the works you do.
No one who wants to become a public figure acts in secret. Since you are doing these things, show yourself to the world. For even his own brothers did not believe in him. Therefore Jesus told them, "My time is not yet here. For you any time will do. The world cannot hate you, but it hates me, because I testify that its works are evil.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However, after his brothers had left for the festival, he went also, not publicly, but in secret. Now at the festival, the Jewish leaders were watching for Jesus and asking, "Where is he?"
안녕하세요. 젭스 영어성경 홈스쿨을 2년차 해오고 있는 10살 조현민입니다. 집에서 꾸준히 젭스 홈스쿨로 영어 공부를 해오다가 올해 3월부터는 정철 선생님이 요한복음까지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내드리는 영상은 요한복음 1장 전장입니다. 지금 현재 쭉 해서 4장을 암송하는 중입니다. 곧 2, 3장도 찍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John chapter 1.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and the Word was with God, and the Word was God. He was with God in the beginning. Through him all things were made. Without him nothing was made that has been made. In him was life, and that life was the light of all mankind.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and the darkness has not overcome it. There was a man sent from God, whose name was John. He came as a witness to testify concerning the light, so that through him all might believe. He himself was not the light, he came only as a witness to the light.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one was coming into the world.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Yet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